안녕하세요. 지식코인입니다. 최근 한 탈북자가 강화도 부근에 있는 교동도를 통해 월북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또 이 월북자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되었다고 알려지며 북한이 봉쇄령을 내린 것에 영향을 주었다고 보고 있는데요. 이에 따른 서양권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불쌍하네. 그를 죽일 것 같은데 아마 미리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죽이지 않을까. 난 누가 코로나에 걸리면 다 죽이는 줄 알았는데 이번엔 쏘는 걸 까먹었나 보네. 북한은 봉쇄 조치 내리고 팔십 년 동안 고립되어 있었잖아. 분명 나라에 바이러스가 퍼지지 못하게 사형시킬 거야. 첫 번째 확진자라. 확진자 한 명의 최고 경계태세 발령이라니 공산주의 수준이란. 북한이 말한 거 누가 믿음? 첫 확진자라니 농담하나. 무슨 김신의 행성에 살고 있는 거임? 환자가 아프면 치료해주는 게 아닐걸? 바로 쏠걸? 이처럼 서양권 네티즌들의 반응은 대체로 월북자는 살해당했을 거란 추측이 많았고 뉴스가 거짓말이 아니냐는 의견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한편 한국 측에선 월북자가 확진자 리스트에 없었다고 밝히며 코로나십구마저 북한에선 선전용으로 쓰인다는 의견이 나오는 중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지코.